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이번 영상은 쥐띠 하반기 운세, 이천이십이 년 쥐띠 하반기 운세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평균적인 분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유기에 좋게 나왔어도 나쁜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나쁘게 나왔어도 좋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평균적인 점수를 뽑아 봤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좋은 일은 더욱 좋게, 그리고 나쁜 일은 비켜나자, 비켜나가자는 뜻에서 이렇게 점사를 올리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 병자생 이십칠 세 하반기 운세. 예, 직장운 아주 좋아요. 직장이 없거나 사회초년생 또는 현 직장이 안 맞는 사람들, 어, 좋은 직장이 어, 나올 수 있어요. 새로운 직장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사업은 좋아요. 지금까지 힘들었던 사람도 서서히 풀리며 새로운 인맥이 생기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더욱 열심히 하여 보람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 운은 아주 좋다. 그렇지만 너무 심한 운동은 나에게 해를 끼칠 수 있으니 아, 적당히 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연애운 보통이며, 어, 그리고 이성, 이성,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이성이 없었던 사람들은 새로운 어, 사람을 만날 수 있겠어요. 어, 그러니까 있던 사람은 그냥 보통이고 없던 사람은 오히려 좋을 수도 있죠. 어, 그리고 또 이제 갑자생 삼십구 세 하반기 운세. 직장운 아, 보통이에요. 어, 그렇지만 직장 동료들과 마찰이 예상된다. 음, 직장운도 보통인데 직장 동료들도 선후배 예, 마찰이 예상된다고 하네요. 예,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사업은 좋다 하지만 오해받을 행동을 삼가해라. 아, 이제 연애운에도 나오겠지만 지금 이제 어, 삼십구 세 어, 이분들 어, 그 오해를 많이 받게 돼요. 나는 뭐 이 친절을 베풀었는데 그게 뭐, 뭐, 뭐 성추행이나 또는 그 자기를 좋아해서 그런다 이런 오해를 받아가지고 어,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한 친절은 어, 삼가해 주시고요. 음, 건강운, 교통사고, 낙마 등 이렇게 그 뭐 등산 가다가 넘어지는 거 또는 길 가다가 돌풀에 차, 차여서 넘어지는 거 이런 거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요. 어, 연애운 나쁘다. 음, 연애운 나쁘다. 이, 인연, 연인과의 이별, 부부간의 불화가 심하며 이성 간의 친절, 친절 배려가 자칫 성추행 또는 여러가지 오해로 몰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성 간에는 뭐든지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올해 쥐띠, 어, 저기 문서운이 많이 있어요. 이 삼십구 세 분들도 문서운이 좀 있으니까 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임자생 오십일 세 하반기 운세. 직장운 보통 이하, 어, 보통 이하이며 직장 동료 선후배 간 마찰이 심각하다. 어, 삼십구 세하고 비슷하네요. 음, 오십일 세. 자, 반면에 소수의 분들은 승진운 또는 좋은 자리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대부분의 사람을 빼고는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음, 사업운, 기존 사업자들은 좋아요. 어, 이제 앞으로 잘 되고, 어, 힘들었던 사람들도 잘 되고, 어, 그렇지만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음, 하반기를 잘 넘겨야 된다 그랬어요. 처음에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근데 반면에 문서운이 많기 때문에 음, 조금 힘들더라도 딱 잡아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 어, 탄탄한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네요. 자, 아, 여기 문서운, 집장만, 사업장 이동 등 좋다 이렇게 나왔어요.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하반기를 잘 넘기면은 좋대요. 그리고 문서운이 좋으니 집장만 또는 사업장 이동 이런 거 아주 좋고요. 건강운, 스트레스 등으로 정신적 고통이 크다.
그리고 질병 등 건강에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어, 뭐 사고나 뭐 낙마 이런 거보다는 질병 쪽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연애운 좋다. 주의할 점은 한강에서 뺨 맞고 종로에서 화풀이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사람한테 욕 신나게 얻어먹고 자기 애인한테 가서 화풀이하지 말란 얘기예요. 어, 그것만, 음, 뭐 그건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고요. 어쨌든 그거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경자생 육십삼 세 하반기 운세. 어, 직장운 대체로 좋은 편이다. 예, 이렇게 나왔어요. 뭐 육십삼 세 되면 이렇게 그 계약직 직, 직장인들도 많이 있죠. 어, 그렇지만 좋다고 나왔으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사업은 좋다. 어, 새로운 인맥 등 새 거래처가 생길 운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근데 소수의 분들은 어, 고전을 면치 못할 것 같아요. 그, 어, 그, 이제 뭐 오래 안 할 것 같으면 아예 이 힘들 때 이렇게 때려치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계속 오래 할 것 같으면 붙잡고 계시고요. 음, 어쨌든 풀리니까 나중에. 근데 오래 안 할 것 같으면 이 기회에 어, 이렇게 접어 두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입니다. 건강운 좋다. 하지만 질병이 있는 분들은 신경을 쓰도록 해야 된다. 연애운 좋다. 어, 근데 이 육십삼 세 분들이 대, 대체로 다 좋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은 구설이 따를 수 있다. 그 새로운 도전이 뭐냐면은, 아, 사람들이 욕심을 좀 내더라고요. 뭐 내 부인 또는 내 애인이 있는데 다른 사람을 이렇게 저기 한다든가 그런 분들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까 아주 조심하세요. 그 아주 진짜 나를 위해서 신경 쓰는 부인이 있는데 이렇게 한눈 팔다가 그 부인마저 잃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어, 그것만 주의하면은 연애운은 참 좋아요. 그 무자생, 어, 칠십오 세 이분들은 어, 문서운은 있으나 건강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나이가 있으니까 음, 이거는 뭐 제가 말 안 해도 어, 딱 나오는 답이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죠. 어, 쥐띠 하반기 운세 어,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